몰 관련 네 번째 문제입니다. 자, 개념에 대한 문제인데요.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몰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입니다. 원자와 분자에 대한 묶음 단위, 예, 단위를 몰이라고 했었죠. 맞습니다. 영도씨 일기압에서 질소기체 영 점 오 몰, 어, 일 몰 기체의 부피가 이십이 점 사 리터였으니까 영 점 오 몰은 십이 점 이 리터 맞네요. 이산화탄소 일 몰이 있습니다. 자, 이산화탄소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화학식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C 원자가 몇 개 있어요? 한 개. 어, 산소 원자가 두 개 있는 합쳐진 이산화탄소 화합물이거든요. 자, 그렇다는 것은 이게 일 몰 있다는 것은 원자 탄소가 일 몰, 그리고 산소 원자가 이 몰 합쳐서 세 몰의 원자가 있다는 뜻 맞죠? 자, 암모니아 일 몰에는 질소 원자가 포함되어 있다. 자, 원자 육 점 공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계는 몇 몰이었죠? 예, 기억하셔야 합니다. 일 몰입니다. 자, 암모니아의 화학식은 이렇게 됩니다. 엔에이치 쓰리. 자, N이 한 개, 질소가, 아, 질소 N이 한 개, 수소가 세 개 있는 구조입니다. 그럼 질소 원자는 몇 개 있나요? 일 몰 있죠. 육 점 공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계 맞네요. 자, 영도씨 일 기압에서 물 일 리터의 물 분자는 이십이 점 사 분의 일 몰이 포함되어 있다. 예, 맞죠? 자, 일 리터에는 이십이 점 사 리터가 일 몰이니까, 그죠? 이십이 점 사 리터가 일 몰이니까 이십이 점 사분의 일 몰이 포함되어 있다. 예, 맞을 거예요. 어, 그럼 다 정답이네요. 자, 문제를 자세히 보셔야 합니다. 왜냐하면 영도씨 일 기압에서 라고 말하면서 아보가드로 법칙이 성립하는 조건에 반드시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. 기체 분자라는 조건이 달립니다. 기체 분자일 때 종류와 상관없이 그 부피에 따라서 입자수가 똑같다 이렇게 얘기가 됩니다. 자, 그런데 여기 문제에서 뭐라고 되어 있어요? 물 일 리터예요. 자, 그러면 문제가 성립되나요? 그렇지 않습니다. 정답은 오 번입니다.